검색을 먼저 해보시고 다른 사용자가 노출한 포스팅을 참고해서 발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정보가 부족하다 싶으시면 요즘에 에이아이가 대세잖아요. 자, 챗 지피티를 활용해서 보다 정확한 정보를 기입하시는 것도 좋은 컨텐츠가 될 수 있겠고요. 네, 여기서 만약에 다른 사람의 글을 복사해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복사 붙여 놓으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. 저품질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조심을 하시고요. 하루에 한 건씩만 여러분들께서 포스팅을 하더라도 한 달 정도면은 최소 이백 정도 순 방문자가 유입이 되실 거예요. 자, 이제 삼 단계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 달 정도 블로그를 운영을 하셨다면 기본적으로 순방문자 이백 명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채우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체험단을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체험단 신청에는 맛집이나 제품을 리뷰하는 등이 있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제품 리뷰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제품에 대한 리뷰가 다 가능하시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